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거 무한의 계단을 할 건데 오늘 목표는 백 점입니다. 백 점만 되면은 영상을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해하면은 좀 더 오래 볼 수 있습니다. 방해를 못하겠지만 할 때까지는 해보겠습니다. 안돼. 오케이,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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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저 못하죠? 영대모험 언제나 신나는 영대모험. 정말로 못하죠, 저? 이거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음, 신중하게 해야지 영상을 빨리 끝낼 수 있거든요. 저 친구들한테 자랑하게요. 비제이 된 거.
이렇게 한 거 맞잖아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된다.
봐봐. 왜 이거 안 멈추는데?
아,
안 멈추놓고 그러노? 아까 몇 점 갔죠? 아, 망했다. 아, 까먹었다. 백 점 갔을 수도 있는데. 팔십 몇 점이었나? 어차피 다시 가면 되죠 뭐. 지금도 삘이 좋은데. 아, 삘이 안 좋네.
안 되는데.
영대. 그러면은 다시 찍어라.
저렇게 안 된다. 게이드 칼 빨고.
아, 브레드 찍었으면 재밌었는데.
너 찍었네.
그래.
니가 봐라.
아주 재밌어요.
니 걸로 보라고. 왜 내 걸로 보는데. 승민이 아마 좀 많이.
승민이라는 사람의 유튜브도 사랑해주세요. 그 사람의 유튜브는 저희 형의 유튜브입니다. 이십 개만 가면 됩니다. 갔다. 아싸! 갔다! 백! 정확하게 백! 영상 끝!